적분이 그거다. 나눈 것을 모으는 게 적분이야. 그러니까 일단 나눠놔야 다시 모을 수 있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미분 먼저 되고 그 다음 적분이라는 말을 갖다 붙은 거예요. 그래서 적분을 하기 위해서 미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니네 그 모의고사 문제는 이 단원까지밖에 안 해놨거든요. 왜 그러냐면 삼 단원은 어, 내신을 보고 나서 접근을 하는 게 너희가 훨씬 편안하게 될 거야. 일단 한 번은 들어놓고 기본은. 어, 그리고 후반부라 그때 너희가 그 부분을 좀 힘들어할 수도 있어서 어, 후반, 후반부에는 적분을 하지만 그거에 대한 기본 문제만 풀고 어, 미분에 대한, 아니, 맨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중, 좀 기본 문제에 대해서 뭐 센 대표 문제들이나 이런 거 뽑아가지고 다시 한번 풀릴 거야. 그렇게 하면 두 번째 이제 중간고사 대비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고, 중간고사를 반드시 노리세요. 왜 그러냐? 이번 방학이 정말 짧거든요. 짧은 만큼 학원들도 다 지금 미쳐 있을 거야. 어? 물론 우리 학원이야 조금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솔고가 뭐 인원이 뭐 다 그거 돼서 학교별로 안 했겠지만 다른 애들은 학교별로 한 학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어? 알겠어? 그럼 아니면 뭐 일주일 내내 오게 하는 학원도 있었을 거라고. 굳이 뭐 그런 거랑 다 필요 없이 그냥 너희들이 한 번에 할 때 제대로 해놓으면 두 번째 내가 설명을 할 때 정의를 입각하여 <laughs> 어려운 문제 다 풀고, 다 풀어줄 거거든? 그때 이해가 빨리빨리 되셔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반드시 적어준 건 다 외워주셔야 돼. 야, 봅시다. 첫 번째 갑니다. 미분이라는 걸 가기 위해 그래프의 어떤 특정적인 단어를 이제 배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봐봐. 이런 거야. 평균 변화율과 미분 계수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x의 변화에 따른 y의 변화를 어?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보고 있는 게 평균 변화율이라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봐. 그럼 첫 번째, 평균 변화율이 무엇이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평균 변화율은 함수 에프엑스에서 x가 a에서 b까지 변할 때라는 말을 썼고, 여기에 보시면 세모하고 여기 조금 뭔가 더 칠해져 있잖아. 정확히 보면 한 이런 모양이 될 거야. 이런 모양. 그래서 이거를 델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어의 D자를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차이. 그래서 델타 x라는 것을 어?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 x의 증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x의 증분, 증분. 증, 중이 아니야, 증이야. 이건 y의 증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x의 증분, y의 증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에서 이 모습이 무엇이냐면 그래프로 그려준다면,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이런 얘기야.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그럼 여기 A고 여기가 B야. 아이, B가 좀 여기 좀 너무한다. 다시 조금 눈에 보이게끔 그려야 되니까 B 이렇게 될 거야. 응? 그러면은 이 점이 에프에이일 거고 이 점이 에프비겠죠? 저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음. 그러면 어 이거야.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증가한 거니까 이게 델타 X인 거고 델타 X는 B 마이너스 A인 거야. 그래서 됐습니까? 그럼 델타 Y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으니까 이게 델타 Y일 거고 네가 뭐다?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를 뺀 거야. 맞아? 그거를 우리가 그림상에서 보시면 너와 너를 두 점을 연결했을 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낼 거고 이게 델타 X가 될 거고 이게 델타 Y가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거야. 알겠지? 그러면 X가 이 정도 증가하는 동안에 Y가 증가한 양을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하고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한다. 이거거든? 그러면 딱 보자마자 저걸 보자마자 지금 내가 무엇을 한 거야? 이 점의 X좌표에서 뺀 거, Y좌표 뺀 거를 B로 나타낸 거지. 그치? 그게 뭐야, 곧. 그게 곧 뭐야? 두 점의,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구나. 기울기구나. 그게 요 밑에 써 있는 거야. 평균 변화율의 기하학적 의미. 저걸 우리가 평균 변화율이라고 정의한 겁니다. 야, 저건 누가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야. 저렇게 정의를 했어. 그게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내가 분명 그래프를 보시면, 그래프를 보면, 그래프를 봤어? 그러면 X에 따라서 내가 일로 가고 있잖아. 일로 가고 있지. 그치? 그럼 X로 쭉 가고 있으면 결론은 얘는 결국에 점점 커지는 건 맞지? Y값이 점점 커지는 건 맞지? 그치? 근데 나는 특정 구간, 즉 A부터 B 구간까지의 거기에 대한 변화를 보고 싶다 이거야. 그러면 X가 A에서부터 B까지 갔잖아. X가 A에서부터 B까지 갔잖아. 그런데 Y는 에프에이부터 에프비까지 갔지. 그러나 내가 이 그래프를 알고 있으면 분명 나는 작아졌다 올라갔다라는 걸 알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올라간 건 맞지. 그치? 그것만 표현이 된 거야. 이해됐나요? 그러면 봐봐. 나중에 우리가 이 미분적분이라는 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 내가 너의 그래프를 좀 더 상세히 알고 싶어. 상세히 알고 싶어? 그럼 난 여기 이제 C라는 점을 딱 찍었다고 해보자. 맞지? 그러면 A부터 C까지의 평균 변화율을 보면 이렇게 됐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렇게 됐으니까 뭐야? 양수 플러스가 됐겠지. 아, 그러니까 너는 C점까지는 감소하다가 C에서부터 증가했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근데 그 부분을 또 더 나눠서 보시면 결국에 내가 저 그래프의 변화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겠지. 이게 평균 변화율을 만든 이유라고 보시면 돼.
이건 뭐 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내가 그렇게 해석을 했어. 왜? 그러다 보니 조금 해석이 쉬워지는 거야. 모든 게 다. 어. 근데 뭐 근거 없이 그거 한 건 아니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야. 어, 그게 평균 변화율이다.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건 어떤 함수에서, 오케이, 함수에서 너에서부터 A에서부터 B까지에 대한 변화량을 표현한 겁니다. 라는 얘기인 거고, 보세요. 어, 표현이 좀 생소한 게 나왔죠? 어떤 표현이 생소하게 나왔죠? 너죠? 맞죠? 오케이? 이거는 뭐냐? B 자리에 요게 B는 뭐가 되죠? 요걸 봐봐. 이걸 적절히 변형하면 B, 아니, B에 대해서 정리하면 B에 대해서 정리하면 A 플러스 델타 X다. 아, A로부터 어, 변화율만큼 더한 게 B구나. 맞나요? 그걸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표현적으로는 좀 알고 있으셔야 된다. 이게 평균 변화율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됐지? 오늘 저것만 할 거야, 진짜로. 오늘 하루 종일 저것만 하다가 마지막에 한 십오 분 정도 미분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오늘 거기까지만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오늘 할 거 철저하게 다 공부해 오셔야 월요일 날 좀 손쉽게 넘어갈 수 있어. 오케이. 음. 야, 그럼 두 번째, 이제 미분 계수라는 게 나와요. 미분 계수라고 돼 있고, 저기에는 안 써 있지만 선생님이 뭐라고 써놨냐면 저기에 순간 변화율이라고 썼어. 순간 변화율이라고 썼어. 그러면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하면 이런 거야. 얘도 역시 그래프적으로 설명을 해줄게. 야, 왜 저래요가 아니라 우리는 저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없어. 알겠지? 이거는 첫 번째 일에 y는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미분 계수에 대해서 너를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 어? 그러면 무슨 얘기냐? 봐, 그래프가 조금 둥글려서 그려볼게. 얘가 에프엑스야. 그리고 여기가 a야. 여기가 a야. 응. 그리고 정해지지 않은 점. 봐봐. A는 정해진 거야. 잘 봐. A는 정했습니다. 얘를 뭐라고 할 거냐? 내가 고정이라고 할 거야. 딱 정해져 있어. 그치? 응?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뭐냐면 이런 부분이야. 아, 너로부터 아주 작은, 아주 작은 값에 대하여 내가 델타 X라는 게 있겠지.
맞지? 즉, 요건 뭔지 몰라. 뭔지 몰라? 어, 그래서 이 델타 x라는 게 있는데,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너에 대한 기울기를 바라보니, 아, 양수구나. 이 말이지. 그러면 너의 그래프는 이 구간에서 증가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오케이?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거야. 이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이 델타 x가 점점 점점 a에 가까워질수록 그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싶었던 거야. 그게 순간적인 변화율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오케이? 이해돼? 그러면 니네 봐봐. 여기 있던 점이 점점 가까워진대. 맞아? 가까워지면 처음엔 이렇게 됐겠고, 그 다음엔 이렇게 됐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겠고, 점점 기울기가 커지면서 되겠지. 맞아? 그러면 네가 요 점이, 요 점이 여기에 가까워지면, 맞지? 그 값은, 그 평균 변화율, 그 기울기는 누구와 비슷해지겠구나 라는 얘기거든? 알겠어? 어, 그 얘기인 거고, 반대로 너에 다가오는 게 이쪽에 있을 수도 있겠지. 맞지? 아, 이쪽에 델타 x로부터 여기서부터 다가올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얘도 봐봐. 이렇게 돼 있다가, 맞죠? 결국에 얘는 점점 이런 식으로 되고 있단 말이야. 맞지? 그러나 결국에 너라는 점에서 요 A에 한없이 가까이 다가가다 보면, 맞지? 이 점과 어떤 직선이 접해 보이는 순간이 될 거라는 얘기인 거지. 그치? 그러한 너를 F'A라고 정의했다 이거야. 그게 순간적으로 X가 A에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줄 수 있겠구나 이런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거를 수학 기호로 쓰게 되면 이렇게 된 겁니다. 잘 보세요. 야, 이게 아까 뭐였어? 봐봐. 델타 X분의 F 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에이였지. 이게 뭐였지? 평균 변화율이지. 평균 변화율에서 그 델타 X 증가량을 영으로 줄여버리면 이런 뜻이야. 알겠지? 증가율을 영으로 줄여버렸을 때 그때의 너의 극한값이 곧 F'A라고 정의한 거라고. 됐나요? 그런 표현이 여기도 있다고. 봐봐. 봐봐. 아까 원래 이 자리를 내가 이렇게 써볼게. B라는 자리를 쓴 거야. 근데 B는 고정이지. B는 어떤 정확한 값이야. 그걸 정확한 값으로 놓지 않고, 어? 그 점을 미지수 X로 잡았다면, 미지수 X로 잡았어. X로 잡았고, 그 다음에 고정점을 A로 잡은 거야. 아, 너라는 X가, 너라는 X가 A에 점점 가까워지면, 이런 소리지. 가까워지면, 그때 그 평균 변화율에 대한 극한값이 곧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라고 한다. 정확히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이해되니? 됐어? 어. 그 표현을 잘 볼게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표현을 이제 가장 많이 씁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쓸 표현이고, H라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H는 아주 작은 그냥 상수라고 보시면 돼. 알겠어? 그래서 쉽게 얘기해 보면 내가 그림상으로 보면은 A를 여기다 그러면 저 멀리부터 막 다가오는 모습을 그려줬거든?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고. 근처에서 다가오는 거야. 아주 가까운 데서. 어, 근데 우리가 그거를 뭐 눈으로 쳐다볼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저렇게 해놓은 거고, 이 H라는 것은, H라는 것은 너로부터 A로부터 아주 작은 수 거기에서부터 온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델타 X를 H로 바꿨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일까? 그건 내 개인적인 생각은 저 뭐 H로 표현했을 때 조금 더 편하고, 그 다음에 저 이제 헷갈리거든요. 쓸 때마다 델타 X가 사 엑스로 보는 애들 되게 많아. 그래서 틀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 얘네들이야 뭐 책이야 딱 정확하게 보이겠지만. 오케이. 그게 요 부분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다 보니 얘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아, 그러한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은 곧 기하학적으로 뭐다? X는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어? 기하학적 의미로. 됐습니까? 어, 중요한 건 저게 아니야. 니네 머릿속에는 잘 들어. 앞으로 야, 어떤 A라는 부분에 대해서 미분계수라는 것은, 오케이. 미분계수라는 것은 X가 A로 갈 때 어, X에서 X, X 빼기 A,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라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이라고 얘기를 하고, 두 번째 limit 델타 X로 바꿔버리시면 영으로 갈 거고, 그게 이렇게 되겠죠? 델타 X분의 F X 플러스 음, A 플러스 델타 X 빼기 에프에이가 될 거고, 그 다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빼기 에프에이라고 쓸 수 있음. 이거였단 말이야. 됐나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누구냐? 이겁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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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고정점. 즉, 나는 너의 고정점에서, 내가 정한 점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아니, 순간 변화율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라는 얘기인 거야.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잘 봐. 그렇다라는 것은, 야, 너 X는 A잖아. 맞지? 어찌됐든 어떤 특이한 종류에 대한 극한값이잖아. 어? 그러면 이 극한값을 바라볼 때 분명히 내가 limit를 바라보는 그러한 모습으로 쳐다보라 그랬단 말이야. 첫 번째가 뭐냐면, 잘 봐. 잘 봐. X가 A로 가지. 너 분모 어디로 가니? 영으로 가지. 분자 어디로 가니? X에 A 대입해봐.
영으로 가지. 그치? 얘는 영분의 영꼴이야. 영분의 영꼴에 해당되는 어떤 특이한, 특이한, 특이한 극한값이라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 아, 이런 모습으로 이루어져 있는 너의 극한값을 우리는 에프프라임에이라고 하자. 콜? 이게 첫 번째야. 다시 고정점 A가 있는 모양에서 이러한 모습, 평균 변화율을 나타내는 모습이고 그것에 대한 극한값이 나오시면 그걸 우리는 에프프라임에이라고 하자 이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리고 저거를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이 내용이야. 이 내용으로 이제부터 쭉 가볼 거야. 그럼 이런 거는 뭐 얘기할 건 없는 거지만 일단은 가서 지금부터 이제 문제 풀어보고요. 어, 저 미분계수를 통하여 여러 가지 극한값을 표현하는 것을 보여줄 겁니다. 알겠죠? 자, 봐. 야, 평균 변화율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라고 돼 있을 때 x값에 다음과 같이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을 구해주세요. 이 말이야. 그럼 네가 a고 b야. 그냥 이렇게 봐. 너에서의 기울기 구하라고. 야, 그러면 분명히 너는 봐봐. 뭐야? 삼 빼기 이죠? 아니, 삼 빼기 일이죠? 삼 빼기 일, 삼 넣어. 맞지? 삼 넣으면 어떻게 돼? 구 마이너스 삼 빼기 일 넣어. 영. 이렇게 되겠죠? 어, 얼마야? 삼. 이렇게 되겠지. 맞나요? 어. 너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지? 오케이. 야, 그러면 여기서 볼게.
야, 너에서, 너에서 x값에서 이가 이에서 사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이 삼, 삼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 그냥 미지수 구해주시면 되는 거라고. 뭐 단순한 거야? 오케이. 야, 그러면 요거 볼게요. 요거는 이제 거기다 써놔. 기하학적 의미를 물어본 거거든요. 기하학적 의미를 물어본 거야. 기하학적 의미를 물어봤어. 야, 볼게. 다음 그림과 같이, 어, 오른쪽 그림과 같다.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래요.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 변할 때, 야, 영부터 이까지 변할 때, 변할 때 함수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율을 구해달래. 그게 무슨 소리야? 영, 뭐와 이, 뭐에 너의 평균 변화율을 구해주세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해주세요. 얼마죠?
이. 아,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이. 왜? x는 이의 대칭. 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직선도 대칭이 될 거니까 너의 대칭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요? 갑니다. 딴따라란 따라란. 사 번. 계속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익혀. 익히면 돼. 어. 야, 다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아래와 같습니다. x의 값이 a에서 b까지, b에서 c까지, c에서 d까지 변할 때 함수 에프엑스의 평균 변화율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평균 변화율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어. 야, 그러면 너라는 점에서부터 너라는 점 긋고 너라는 점 이렇게 긋고 너라는 점을 이렇게 그었다면 너의 기울기 알파, 너의 기울기 베타, 너의 기울기 감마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그 기울기. 맞아? 그래서 아, 평균 변화율 두 점 사이의 기울기다. 두 점 사이의 기울기다. 두 점 사이의 기울기다. 됐어요? 네, 지금 기초적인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개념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분명히 있지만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이며 그 기울기에 대해서 그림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야. 오 번 가봅시다. 오 번 별표 쳐라. 매우 자주 나오는 표현들. 오늘 봐봐. Y, 오른쪽 그림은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에프엑스와 y는 x와의 그래프입니다. A, B가 그 범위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됐어? 어, 그럼 나 이런 거 물어보자. 잘 보자. 야, A분의, A분의 에프에이야. A분의 에프에이의 의미가 뭐죠? A분의 에프에이가 뭐야?
일.
정확하게 읊어. 정확하게.
영 영
원점과 A.
영, 영과 A, 에프에이의 기울기.
A, 길
그렇지. 기울기다. 맞죠? 그럼 나는 너와 너의 기울기가 이렇게 됐을 거고 너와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지. 누가 더 커?
B분의
그렇지. 이게 더 크네요. 너 탈락.
됐어. 니은도 봐봐. 니은을 딱 쳐다봐. 니은을 쫙 쳐다보시고 어, 느낌 확 가죠. 잘 보자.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왔지. 그치? 그럼 이게 어, 지금 이제 계속해서 까먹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 들으세요. 함수값의 차가 나오잖아. 지금부터 함수값의 차가 나오시면 웬만하면 머릿속에서 평균 변화율 and 기울기에 대한 얘기라는 걸 조금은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아, 나 너를 양변에, 니은을 봤을 때 양변에 B 마이너스 A로 나눠버릴 거야. 음, 그러면 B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그 다음 B 마이너스 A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에프에이가 될 거고, 너 양수야? 양수니까 부등호의 방향 안 바뀌어요. 일. 아, 너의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일보다 크니 라는 얘기인 거니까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게 지금 당연히 너보다 위로 가 있지? 맞나요? 어? 이거의 기울기가 일이잖아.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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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y는 x, 즉 기울기가 일인 것보다 크구나. 됐어요? 어, 그 다음 봐봐. 디귿 볼게요. 디귿도 이제 F'A라 그랬어. F'A가 뭐라 그랬지 아까?
순간.
그렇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순간 변화율 이렇게 될 거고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렇게 될 거야. 맞지? 그럼 당연히 이거보다 이게 지금 크지? 그치? 아, 그러니 너도 맞아요. 둘 다 맞아, 우선. 그러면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봐봐. 봐봐. 지금 이 파란색 그래프에서, 파란색 그래프에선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은 어떻게 되고 있지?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 이 리을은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알아두셔야 되는 거였잖아. 저 안에 있는 모습이. 어머나! 안에 있는 너의 모습은, 안에 있는 너의 모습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구나.
사실.
그렇지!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에 대한 얘기구나. 맞아? 반드시 누가 더 크거나 같다 그랬어? 네가 크거나 같다 그랬어? 응? 이해됐나요? 그런데 등호 성립은 언제 된다 그랬죠?
A와 B.
그렇지. A와 B가 같을 텐데 A와 B는 같지 않죠. 그쵸? 같지 않으므로 너는 왼쪽의 수가 더 큰 거고, 맞지? 그러면 분명히 아까 접선의 기울기라는 것은 크면 클수록 점점 커지는 그래프라고 얘기했지. 그러니 너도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A랑 B가 다른데 같을 수 있어요.
응. 같아질 수는 없잖아. 근데 어차피 큰 거니까 무조건 제 쪽이 크거나 같은 건 맞, 맞잖아. 어.
됐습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저거 많이 나옵니다. 나머지들은 너희가 식을 써서 해보면 되기 때문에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야, 이겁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